할렐루야. 네, 오늘은 언약의 시작과 성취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독교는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 약속의 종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 약속이 많은데 대표적인 약속이 내가 기도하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 하는 약속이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또 주님이 주신 약속 가운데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약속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곁에서 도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신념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저녁에도 기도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험한 세상도 담대하게 살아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때를 따라서 묵상하고 있는데요. 초대교회가 일곱 명의 집사님을 안수하여 세웠습니다. 헬라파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서 제외가 되는 것을 보완하기 위한 장치로서 집사님들을 세웠습니다. 꼭 필요한 일이었죠. 그런데 일곱 집사님들이 하는 일이 구제와 관련된 일만 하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구제뿐만 아니라 복음 전파에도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빌립 집사님 같은 경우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로 인하여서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었을 때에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 내려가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여러 기사와 표적을 나타내니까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고 그 성 가운데 큰 기쁨이 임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빌립은 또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왕의 국고를 맡은 신하를 만나서 그에게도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그 신하는 이사야서에서 고난받는 종에 대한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빌립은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가리켜 하신 말씀임을 가르쳐 주었고, 빌립은 그 신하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 신하는 빌립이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가고 있는 길 근처에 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던 길을 멈추고 물에 내려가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들은 구제를 위한 행정과 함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도 능력 있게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집사님들 가운데 스데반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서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을 하고 하게 되었는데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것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했습니다. 논쟁을 하는데 스데반을 이기지 못한 거죠. 그래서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나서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을 향해 거짓 증언을 하게 하였습니다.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스데반을 거짓 고소하여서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다고 말하고, 또 이 스데반이 이 거룩한 곳 성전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스데반을 유대 공회에다 잡아놓고 하는 거짓 고발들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러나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짓 고발을 당하고 있는데도 그의 얼굴은, 그의 마음에는 성령으로 충만하였던 것이죠. 오늘 본문은 스데반이 유대 공회에서 했던 설교의 내용 시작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스데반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면 누구나 다 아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의 믿음의 조상이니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어디로 갈지 정해지지 않은 곳, 알지 못하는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스데반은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때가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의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였다 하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후반부와 십이 장 시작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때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었다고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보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바로 이어서 나오는 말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식솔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하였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아브라함이 아버지 데라에게 요구하고 요청하여서 이루어진 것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데라는 가나안 땅까지 가지 못하고 중간에 하란에 머물게 되었고 거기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너의 고향과 친척을 떠나 라고 하는 말에 비추어 보면 이 말씀을 들은 곳이 갈대아 우르가 맞습니다. 근데 아버지의 집을 떠나 라는 말에 비추어 보면 하란이 맞기도 하죠. 하란에 아버지의 집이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과 스데반은 그 시대에 통용되던 해석으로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때가 갈대아 우르에 머물고 있었던 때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을 해석하고 있는 신약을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어디에서 말씀을 들었느냐 하는 것보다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였습니다. 스데반은 그것을 아브라함의 어떤 의지적인 결단과 의지적인 순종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를 강권하셔서 그를 가나안 땅으로 옮기셨다, 하나님이 옮기셨다, 이렇게 표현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행동에 결정적 영향을 끼치고 있는 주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지금 너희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하나님이 옮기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거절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강권하셔서 옮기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해 주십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은 하셨지만 그의 생전에 가나안 땅을 소유할 수 있도록 주지는 않으셨습니다. 다만 가나안 땅을 그와 그의 후손에게 주시겠다 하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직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던 때입니다. 후손이 없던 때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신 것이죠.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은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가나안 땅에 온 것이죠. 아브라함의 움직임은 모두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뭐 하나 손에 잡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뭘 이루어진 것을 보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따라서 그 약속 믿고 움직였던 것이죠. 그냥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언약, 계약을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인데요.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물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사실 제물이 아니라 계약에 쓸 짐승들입니다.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을 잡아서 둘로 쪼개어 놓습니다. 짐승의 사체를 둘로 쪼개서 양쪽으로 이렇게 마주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계약을 맺을 때에 주로 사용하던 예식인데요. 어떻게 우리가 서로 계약을 하고 약속을 하고 이렇게 하겠다고 서로 대화가 이제 끝나게 되면 그 계약의 당사자들이 이 짐승, 쪼개진 짐승 사이로 손을 잡고 이렇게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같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계약을 깨뜨린 사람은 이 짐승과 같이 쪼개질 것입니다 하면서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일종의 계약서의 마지막 서명을 하는 그런 의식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계약의 당사자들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는 것으로 그렇게 언약을 하고 맹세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맺은 언약과 계약의 이 마지막에 있는 이 의식에서 약간 특이한 점이 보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연기 나는 화로, 타는 횃불이 이 쪼개진 고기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본래 계약의 당사자 둘이서 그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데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서의 이 언약과 계약은 그 사이로 하나님 혼자 지나가시는 거예요. 내용은 뭐냐면 이 계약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동등한 계약의 당사자로서 동등하게 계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계약의 주관자, 주체가 하나님이시고 아브라함은 그 계약을 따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혼자서 그 계약의 당사자로서 마지막 맹세하는 지점을 지나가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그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아브라함과 맺은 그 언약과 계약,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
내가 너와 너의 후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내가 너의 씨로 말미암아 이 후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이 땅을 주고 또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해주겠다. 그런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겠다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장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계약을 성사시키기 전에 이 쪼갠 고기 사이로 자신의 임재가 지나가기 전에 몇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은 이때에 이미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후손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구체적으로 노예로 살 곳이 애굽이다, 이집트다 이렇게 말씀하지는 않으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종으로서 사백 년 동안이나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을 종살이하는 그 땅을 징벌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큰 재물을 가지고 이제 탈출하게 될 것이고요. 사 대 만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의 죄악이 다 찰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죠. 이러한 말씀을 스데반은 자기 설교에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계약의 주관자로서, 계약의 당사자로서 타는 횃불 모양으로 쪼개진 고기 사이로 지나가셨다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약속하시고 아브라함과 계약을 하신 것이죠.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할례를 행할 것을 요구하신 말씀입니다. 팔 절에 보니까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해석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언약, 계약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고 아브라함과 맺은 계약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을 따라서 이스라엘 역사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죠. 역사관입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개인의 역사, 이 나라, 이 민족의 역사, 인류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역사관에는 믿음이 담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취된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역사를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을 향해서도 그렇고 나라와 민족을 향해서도 그렇고 세계 역사를 향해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너와 영원토록 함께하리라 하신 임마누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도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곁에서 도우실 수 있도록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언약하시고 약속해 주신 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고 뜻하지 않은 일을 겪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같이 계시겠다고 하는 임마누엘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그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너에게 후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다 이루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영원토록 너와 함께 하겠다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시켜 주심으로 우리의 평생 동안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